네, 안녕하세요. 킹스터입니다. 네, 오늘은 이더리움 차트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저번에 제가 이더리움 말씀드릴 때 여기 하락 종결형 쐐기를 마무리 짓고 이제 반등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부분은 이제 이쯤이었죠. 사월달 부분이었고 그 뒤로 상승 파동이 계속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어, 앞으로 이제 상승에 대한 관점은 여전히 저는 유효, 유효하고요. 최종은 사천 불까지도 돌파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 이제 그런 과정 속에서 있는데 어, 일단 어제 이제 잠깐 일시적으로 하락을 맞았죠. 그 하락은 이제 제가 어느 정도는 예상을 해놨어요. 왜냐하면 그 제가 소통방에서 이제 말씀을 드렸을 때 어, 킹스터 소통방이라고 있습니다. 어, 제가 어떻게 말씀을 드렸냐면 어, 현재 이더리움은 ascending triangle 구조의 수렴을 보이고 있었어요. 그죠? 그리고 기술적으로는 상방으로 열려있는 패턴에 가깝지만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은 이러한 너무 전형적인 그림을 오랜 시간 동안 보여준다면 오히려 반대 무빙으로 털릴 수도 있다. 반대 무빙으로 털릴 수도 있으니까 이 점을 우리는 한번 고려를 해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왜냐하면 너무나도 올릴 것 같은 패턴을 만들어주고 올라가지 못하고 여기서 고점에 대한 매수자들을 털러 내려오는 무빙이 발생될 수 있다라고 주의를 드렸고요. 어, 일단 그 관점은 유효했던 걸로 마무리되었고, 어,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여기서 이제 박스권이 만들어졌죠. 이렇게 박스권이 만들어졌는데 우리가 여기서는 이제 어떻게 이제 봐야, 어, 어떻게 시장을 이제 봐야 되냐면 지금 위에도 열려 있고 아래도 열려 있습니다. 아래도 열려 있는 상, 상태에서 중간 지점이에요. 그러니까 중간 지점에서 만약에 중간 지점에서 만약에 이제 돌파를 시도하게 된다면 올라가는 건데, 어, 그렇지 못하고 이 고점에 대한 이제 매물대 영역을 이기지 못하고 다시 흘러내린다면 어, 이천이백 불하고 이천백 불 이렇게는 볼 수가 있어요. 어, 요 수치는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땐 전체적으로 봤을 땐 요 파동에 대한 이제 전체 되돌림 영 점 삼팔이랑 영 점 오 되돌림 구간입니다. 요 이 범주에 이제, 이제 오게 된다면, 한 번 더 오게 된다면 우리는 에이비씨 조정이 한 파동이 더 남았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파동 관점으로 이제 봤을 때는 어, 이제 여기서 일, 이, 삼, 사, 오가 요렇게 완성이 된 거라면 에이비씨가 조금 더 깊어질 수도 있고 좀 짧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이 패턴이 아니고 이 패턴이 아니고 일, 이, 일, 이, 삼, 사, 오, 사, 오라면 이렇게 연장 파동이 나왔다라면 여기서 구조적으로 복합 조정의 구간에 범주에 있다라고 해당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복합 조정이라면 이제 Y가 조금 더 길어질지 아니면 짧게 끝나서 곧바로 반등을 시도할지 이런 공통 구간이 있고요. 만약에 더블유엑스와이로 조금 더 이제 이탈하고 내려온다면 어, 여기서부터 에이비씨가 만들어지겠죠. 그럼 이렇게 에이비씨로 완성이 되면 완성이 됐을 때 지금 살짝 일 대일이 모자라요. 모자라기 때문에 반등을 주더라도 한 파동이 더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이천삼백 불 요 사이 정도, 이천이백 불 정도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조금 더 연장이 되더라도 이천이백 불 요 수치가 중첩된 자리가 많아요. 요 수치가 이제 요 추세선하고 장기 추세선하고 이제 단기 추세선하고 겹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요 이 구간을 본다면 요렇게 자리가 될 수가 있어요. 만약에 이제 반등에 실패한다면 고점을 넘기지 못하고 다시 하락한다면 이 추세대 라인에 빗각에 맞겠죠. 그게 영 점 칠팔육이나 뭐 팔팔육 정도가 될 수도 있는데 이천육백 불 이상 못 넘긴다면 다시 한 파동이 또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요거 유-, 주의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올라가는 척만 하다가 다시 조정 파동을 맞이할 수 있으니까 그거 주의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음, 저는 일단 이 올라온 파동이 한 파동이 이제 일팔오 보고 있으니까 만약에 조정이 온다면 매수의 관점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조금 더 깊게 빠지더라도 저는 매수의 관점으로 보고 있고요. 최대 max는, 최대 max는 영 점 육일팔 여기 구간 지켜볼 겁니다. 네, 그리고 지금부터는 저는 조정의 구간에 오면, 어, 분할 전략이 유효하다고 보는 시점입니다. 만약에, 만약에 이런 에이비씨 조정이 아니라 여기서 레귤러 플랫으로 끝나는 거라면 이렇게 이쁘게 끝난 거라면 여기서 반등이 저점을 깨지 않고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어요. 예, 그것도 한번 염두를 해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상방을 돌파하는지 하방을 돌파하는지 관찰해 보시길 바라고요. 어, 저는 일단 어쨌든 뭐가 됐던 이제 내리던 뭐 올라가던 일단 우리는 이더리움은 아직 갈 자리가 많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제가 소통방과 이제 프리미엄 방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소통방은 이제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소통하고 의견을 나눌 수 있는 공간이고요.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비트코인, 이더리움 전반적인 이제 시장 흐름을 한 번씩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그 입장하실 분들은 여기 홈화면 이제 클릭하시면 링크 보이시죠? 이제 링크에 링크를 들어오시게 되면 여기 킹스터 소통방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 이제 들어오시게 되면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여기는 누구나 들어오실 수 있고요. 그리고 요 밑에 프리미엄 분석방 있죠. 여기는 제가 디테일하게 작도랑 포지션 저-, 전략 이런 거를 공유 드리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작도나 이런 거는 sharing이 가능하니까 어, 필요하신 분들은 이쪽에 문의 주시고 안내에 따라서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